사줄게, 양초. 내 가방이.
좋겠다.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음.
어, 마차 이거 맛있겠다.
레귤러 먹었어, 다이어터라.
음. 치즈 없이?
어, 다이어터. 그치.
권윤이랑 얘기 잘했어?
어. 자기가 바로 미안하다 그러네, 그래도.
근데 미안하긴 해. 미안하긴 해야 돼.
아, 그리고
아니야?
아, 맞네, 맞네.
심연.
근데 단호박이 들어가네. 안에.
어, 여기 프로틴 브라우니 칩. 아, 이거 성분 봐야 된다고. 아니, 안 돼. 안 돼? 나트륨도 많고 <laughs> 이백육십 칼로리나 된다고. 돈 관리? 어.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역시 마음의, 마음의 안정이 옵니다.
양도 많아.
오, 오, 나 단호박 좋아.
응.
징그러워. <laughs> 닭가슴살 징그러워.
예. 이거 뭐 들은 거야? 건포도랑 호두. 응, 이거 먹을까? 너 먹어라 너. 아니, 아니야? 같이 먹으면 되는데 이거 먹을까 아니면 무화과 먹을까? 무화과. 그래, 무화과. 이렇게. 어, 무화과 좀 많은 거. 어, 많은 거, 많은 거. 이거 이거. 그래, 어때? 그래, 그래. 와우, 맨. 근데 얘네 계량해가지고.
어, 이런 하얀 조명이야. 그래. 맛있는가? 밤? 음.
이거 봐. 이렇게 나와. 나도 살짝 나오게 찍어줘.
영상에?
아, 영상 말고.
성대모사 해줘.
원수야, 원수.
술 먹을래 우리? 나 헐 먹을래.
와가 아니고 헐이야?
응. 감탄사로 바뀌었어. 이거 콜라 이거 약간 그거 에디션이야.
음. 다른 것도 있어?
와도 있어.